예전엔 그저 스쳐보냈을 법한 사소한 것들도 마음에 오롯이 담긴다.
집에 저 혼자 있을 때 이제 아침 먹고 조금씩 걷고 점심 먹고 조금씩 걷고 꾸준히 했어요. 처음엔 여기서 막 넘어지기도 하고 그랬어요. <laughs>
오랜 단련 끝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승희 씨. 그런데 조금은 낯설게 느껴지는 동작. 승희 씨, 뭘 하는 걸까?
털어내는 거죠. 제가 털고 싶은 걸. 음. 털기춤이에요.
온몸을 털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마음까지 느슨하게 만들어준다는 일명 털기춤. 자신조차 잊은 듯 승희 씨가 춤에 몰입한다.
원래 저는 이거 되게 어려워했어요. 이렇게 할 수 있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. 일단 땅바닥에 바닥에 바로 서는 것도 힘들었고 그 발 붙이고 땅이랑 만나면서 진동하면서 몸까지 같이 이제 진동으로 터는 건데
일반인들이 볼 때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막 좀 어려워요.
알죠. <laughs> 알죠. 아, 저도 이런 사람 있으면 막 피해 다녔어요. <laughs> 그쵸. 그냥 남들 눈보다 그냥 나한테 좋은 거 일단 하자. 아니, 남들 눈 신경 쓰다가 지금 암까지 <laughs> 걸렸는데 여기까지 와서 더 신경 쓸 게 있나 막.
일 년 전 암 진단을 받은 후 춤추는 인생을 살게 된 승희 씨. 그녀의 춤에는 특별한 형식이나 어려운 기술이 없다. 느낌대로 자유롭게 몸을 움직이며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. 그녀에게 춤은 몸과 마음을 돌보는 일상이다. 유방암 수술 후 지난 삼월까지 항암 치료를 받은 승희 씨. 투병을 시작하면서 식습관부터 바꿨다.
과일 많이 먹는 것도 좀 변화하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부모님 갖다 주신 마늘장아찌랑 김치 엄청 많아졌어요. 육식을 거의 엄청 줄였어요. 육식 자체를 엄청 줄이고 그래도 항암할 때는 그걸 꽤 먹었는데 이제 항암 끝나고 식단 <laughs> 관리를 하자. 그래서 이제 육식 말고 물고, 그 물고기를 좀 많이 먹어요.
항암 치료는 끝났지만 완치 판정을 받으려면 갈 길이 멀다.
항암할 때는 더 엄청 요리 장난 아니게 했어요. 그때는 소화를 잘 못 시키니까.
암은 많은 걸 바꿔놨다.
이것도 다 반숙으로 해가지고.
건강 하나는 자신했지만 예고 없이 찾아온 병 앞에선 그저 속수무책. 하필 예후가 좋지 않은 암이었다.
아, 저는 초기보다 약간 이제 조금 시간 흐르고 난 다음에 그때서야 좀 뒤늦게 왔어요. 그러니까 아 진짜 죽을 수도 있구나. <laughs> 죽을 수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내 반려동물이 있는 여기를 두고 내가 가야 된다고? 나 못 가! <laughs> 막 이런 생각을 했었죠. 탈출구 도피구 뭐 그런 걸로 찾았던 게 이제 춤이라는 거였죠.
낭떠러지 앞에 서니 두려움을 해소할 통로가 더 필요했다.
이게 저예요. 이게 어, 현대무용의 한 종류거든요. 그 힐링 커뮤니티 댄스라는 춤의 한 종류, 그 춤인데, 근데 이거는 근육 대신에 이제 몸의 뼈를 <laughs> 이제 이용해가지고 추는 춤이거든요.
춤은 그녀에게 부작용 없는 항암제이기도 하다.